새 에어프라이어기가 왔어요. 살림 구비 중입니다. 살림 구비. 우와, 완전 통유리잖아. <gasps> 이야, 용량이 이렇게 넣어서 뜨거우니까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고구마, 생선, 빵, 쿠키 다 되네요. 이렇게 작은 용량도 할 수 있고, 이거는 손잡이를 이렇게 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초간편 레시피. 오, 식빵도 되네요. 식빵. 집에 안 그래도 꼬치가 있으니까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은 리빙웰코리아 올인원 에어글라스 에어프라이어를 소개할게요. 기존의 코팅 바스켓이 가진 벗겨짐 문제나 번거로운 설거지 고민을 완전히 개선한 모델인데요. 용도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4.5리터와 2.5리터 듀얼 사이즈 구성이고요. 재료의 양에 따라 효율적인 조리가 가능해요. 오늘은 두 가지 바스켓을 활용해 가족들 입맛에 맞춘 요리를 각각 준비해 볼 건데요. 상부 오픈 방식의 간편 터치 패널을 적용하고 있어서 기기 조작에 서툰 분들도 아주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조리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풀투명 유리 용기고요. 덕분에 중간에 열어보지 않아도 상태 확인이 쉬워요. 대형 열선에서 발생한 열이 재료 전체를 균일하게 감싸주는데요. 겉면만 타지 않고 속까지 아주 촉촉하게 익혀주는 방식이에요. 유해 물질 걱정이 없는 강화 유리 소재를 사용했고 연마제 제거 같은 번거로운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안심돼요. 영하 20도에서 영상 200도까지 견디는 우수한 내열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급격한 온도 변화에도 내구성이 정말 탄탄해요. 유리 소재라서 색배임이나 냄새 배임 차단 기능이 탁월하고요. 위생적인 관리와 함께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조리가 끝난 바스켓을 별도의 플레이팅 없이 식탁에 그대로 올려볼 건데요. 디자인이 깔끔해서 식사 용기로도 손색 없어요. 조리부터 식사까지 용기 하나로 해결되는 올인원 구조고요. 뒤처리에 불필요한 설거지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줘요. 먹다 남은 음식은 전용 뚜껑을 덮어 냉장고에 밀폐 보관하면 되는데요. 별도의 용기 자체가 필요 없어서 동선이 아주 간편해요. 보관 중이던 유리 용기를 꺼내서 에어프라이어에서 바로 재조리할 수도 있고요. 데우기까지 한 번에 끝내는 스마트한 시스템이에요. 조리와 식사, 보관까지 동선을 최소화해 주방 효율성을 극대화해주는 아이템인데요. 오늘 살펴본 리빙웰 에어글라스와 함께 여러분의 주방 생활도 한결 가볍고 스마트하게 바꿔보시길 바래요.